자, 안녕하세요. 10월 22일 매십경 매일 10분 경제. 자, 오늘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기사가 있을까요? <clears throat> 많은 기사들이 있는데 그냥 오늘 몇 개 갖고 와봤어요. 지금 신한은행 면접 보시는 분들은 제가 면접 특강 이제 어제 하나 올렸고 오늘 또 하나 업로드 예정이거든요. 그거 반드시 보시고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밑에 남겨주세요. 자, 오늘 첫 기사입니다. 아이고, 뭐가 하반기 공채구직자 30.3% 서류 전형도 통과 못해. 너무 우울한 기사지만 그래도 한번 볼게요. 우리가 꼭 제가 계속 이제 매십경 다루면서 금융 쪽에 대한 포커스는 맞췄는데, 이제 앞으로 취업 전반적인 뉴스라든가 내용, 그리고 금융권 이해 이런 것들 다 같이 이제 통합적으로 볼 거예요. 자, 하반기 신입공채 구직자 지원 현황. 여기서 이제 잡코리아에서 조사를 한 것 같아요. 보니까 하반기 공채 구직자 평균 7.8회 지원해서 1.8회 서류 합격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것보다 더 그런 것 같은데, 한 10개 지원해서 1개 되는 게 지금 맞는 현실? 20개 지원해서 서류 2개? 요 정도? 어쨌든 봅시다. 나름대로 분석을 해놨네요. 이공계, 인문계, 경상, 사회계열 요렇게 해서 이러한 시장이다. 하반기 신입공채 지원한 구직자 중 30.3%는 지원회사 중 단 한 곳에서도 서류 전형에 합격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다. 구직자들은 하반기 평균 7.8회 입사 지원에 1.8회 서류 전형에 합격한 것으로 집계됐다. 659명을 대상으로 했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됐대요. 특히 하반기 신입공채 지원한 구직자 중 30.3%는 지원한 모든 기업 서류 전형에 탈락했다. 안타깝네요. 지원한 모든 기업 서류 전형에서 탈락했다는 답변은 예체능 계열과 이공 경상. 이들 구직자에게 서류 전형에서 모두 불합격한 이유가 무엇인지 묻자 경쟁률이 너무 높아서라는 답변이 돌아왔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맞죠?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이력서를 못 써서 48%, 학점 등 스펙이 좋지 않아서 42.5%, 그 다음 31%. 한편 공채 구직자들은 하반기 구직시장 경기가 더 악화됐다고 체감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잡코리아가 체감하는 하반기 구직시장 경기가 어떤지 묻자 더 악화될 것이다. 이거 나왔는데 이게 뉴스 기사로 지금 될 만한지 모르겠는데 제가 일단 그냥 가져와 봤어요. 왜냐면 지금 여러분들도 이러한 기사를 보고 이렇게 똑같이 대부분 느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얘기하는 거는 이런 거 보지 마세요. 그러니까 기사 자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자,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인지해야 될 건 뭐냐면, 지금 취업 시장이 굉장히 힘들고 변화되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 정도까지만 인지를 하면 돼요. 그러면 쉽지가 않다는 것을 두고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 쉽지 않으니까 당연히 조금 더 여지껏 해왔던 취업 시장에서 해왔던 관행들, 그리고 기존에 갖고 있던 사고들을 약간 변화시켜서 거기에 좀 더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보고 8번, 평균 8번 지원해서 한 개 합격했으니까, 난 안 되겠네. 이럴 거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는 이유가 없잖아요. 잘 보면은 이 표본이 몇 명이에요? 표본 몇 명이에요? 659명이에요. 659명. 여러분, 659명이 전체 취업시장을 대변한다고 볼 수 있나요? 그리고 659명을 지금 이공, 인문, 경상, 사회, 자연, 예체능 쪼개서 놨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을 더 구렁텅이로 빠지게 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나요? 이게 지금 경상, 인문계열 이걸로 쪼개놔봤자 뭐예요? 659명의 표본을 조사한 건데. 그리고 지원한 그 모든 기업에 탈락했다. 잘 보세요. 평균 몇 번 지원했어요? 아니, 평균 지금 8번, 8번 지원해서 8개 다 탈락했다? 그렇게 해도 될 수 있죠, 요즘에. 안 그래요? 이게 대단한 건가요? 아니에요. 평균적인 스펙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요즘에 대부분 다 이러한 결과를 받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8개 쓰고 하나도 안 되면 10개 써서 하나 되면 되잖아요. 20개 써서 2개 쓰면 되잖아요. 30개 써서 3개 쓰면 되잖아요. 맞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이 기사를 보면서 막 여기에 그 공감대를 느껴서, 아, 진짜 그래. 나는 그렇지. 여기에 빠져서 나는 예체능 계열이니까 안 된 거야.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요. 자, 물론 이러한 이유도 있겠지만, 이렇게 여기에서 이 기사에서 나온 것처럼 해석을 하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좋지 않다. 그러니까 어려운 거는 인지를 당연히 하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건 뭐다? 어렵기 때문에 나는 조금 더 다른 지원자들과 차별화될 수 있는 직무 중심으로 내가 이 공부를 해보겠어. 아니면 경험을 어떻게 내가 좀 한번 정리를 해보겠어. 나라는 사람을 어떻게 표현해보겠어. 그리고 지금 계속 얘기한 대로 8개 써서 한 개 안 돼요, 여러분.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50개 써요. 50개. 힘들겠지만. 자, 두 번째 기사 볼까요? 오늘은 그냥 이런 기사를 한번 갖고 와봤어요. 취준생 희망 월 급여 평균이 246만 원이래요. 이것도 뭐예요? 표본이 1393명. 그쵸? 여기도 잡코리아하고 알바몬이 같이 했는데 보면은 대기업은 288만 원, 외국계 272만 원, 공기업, 중견기업 이렇게. 그러니까 대기업과 중견기업의 중소기업의 차이가 68만 원인데, 저는 여기서 또 제가 현실적으로 좀 얘기를 한다면 여러분 68만 원 차이밖에 안 나나요?
그러니까 이런 평균이 굉장히 무서운 말이에요. 평균. 평균이라는 이런 키워드에 함몰이 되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 68만 원이면 제가 봤을 때 중소기업 그냥 들어가서 지금 빨리 중소기업 들어가서 그냥 나중에 커리어 쌓아서 지금부터 한다면 충분하거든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여러분들 느끼는 그 금액, 절대 금액이 68만 원 훨씬 더 이상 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일반 기업이 400만 원이다. 그럼 중소기업은 200만 원. 일반 기업이 350만 원이다. 그럼 중소기업 210만 원. 그러니까 68만 원 정도 차이 나면 제가 봤을 땐, 제가 취준생으로 예전으로 다시 돌아간다면 저는 일단 지금 같은 시기에 중소기업 들어가서 거기서 커리어 쌓아서 나중에 이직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 지원하고자 하는 기업이 그것이 중소, 중견, 대기업 따졌을 때 금액 차이가 요 정도 난다. 저는 지금 무조건 거기에 가는 걸 추천한다고요. 왜? 가서 커리어 쌓아서 나중에 이직 충분히 이쪽으로 할 수 있으니까. 자, 봅시다. 취준생들이 취업에 성공한 후 첫 월급으로 받고 싶은 금액은 평균 246만 원이래요. 이거는 취준생 1393명을 대상으로 한 거고요. 자, 하지만 목표 기업에 따른 희망급여의 격차는 더욱 벌어졌다는 게 잡코리아 설명이다. 68만 원이다. 취준생들이 이거 뭐 볼 필요도 없는 기사네요. 제가 괜히 갖고 왔어요. 네. 자, 여러분 이거 보면서요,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될 건 뭐냐면요, 아까 얘기한 대로 여러분들 진짜 갭 차이를, 이 현실적인 이 금액 차이를 딱 피부로 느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으면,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뭐 여러분들 대기업, 공기업, 공무원을 그 금융권을 가야 되는 이유는 대부분 높은 연봉 때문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러한 직종이 아니라 그리고 내가 목표 설정을 했지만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거나 관심 갖는 일이 있는데 거기에서 대기업을 가기에는 지금 현실적으로 너무 내가 1년 뭐 1년 반 동안 계속했는데 안 돼. 그러면 여러분 2년, 3년 동안 이것들을 계속 하는 거는 저는 어느 정도의 그 상황 판단을 해봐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그러한 친구들이 이렇게 중소기업에 지원하지 않는 이유는 대부분 연봉과 복지 때문인데, 그 절대 금액 차이가 내가 생각한 금액보다 진짜 실질적으로 크지 않다면 여기서 먼저 시작하는 것도 절대 나쁘지 않다고요. 지금 여러분 대기업 갔다고 해서 뭐 60년, 70년 일을 하는 상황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한번 생각을 해보고 다시 한번 여러분의 방향 설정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금융권 관련된 기사네요. 이건 뭐다? 은행보다 싼 보험사 주택담보대출. 여러분, 은행만 주택담보대출을 하는 게 아니라 보험사도 주택담보대출을 해요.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이란 건 뭐죠? 주택을 담보로 대출이 나간다는 거죠. 우리 집이, 내가 예를 들어서 집이 여러분은 지금 집이 없죠. 여러분 부모님 집이 지금 한 5억짜리 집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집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받는 거예요. 예. 그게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용어 LTV, LTV 60%, 40% 이런 거 들어봤죠. 그게 여기에서 사용되는 거예요. 전세자금 대출과는 상관이 없고요. 그런데 이러한 주택담보대출을 기존에는 은행에서만 계속 받으려고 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돼요? 은행권에서 대출 규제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안 나오는 현상들이 많아요. 담보대출이. 그럼 어디로 가요? 제2금융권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저축은행이라든가 캐피탈이라든가 보험사에서 이러한 담보대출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근데 예전 같았으면 담보대출 금리가 2금융권은 1금융권보다 비쌀까요? 안 비쌀까요? 금리가 높을까요? 안 높을까요? 당연히 높죠. 1금융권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이용했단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 뭐예요? 은행보다 보험사 주택담보대출이 싸대요. 와, 2%. 이거는 정말 굉장히 좋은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2분기 내 보험사 주택담보대출 잔액이 부쩍 증가하는 가운데 일부 보험사를 중심으로 은행보다 더 나은 금리를 제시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와, 생보사가 공시한 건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런 게 여러분들이 그 취업을 공부하면서 그리고 금융권에 대한 관심을 가지면서 또 여러분 스스로 재테크를 공부하면서 또 여러분의 집에 무언가를 해줄 수 있는 것들이에요. 자, 우리 부모님이 주택담보대출을 갖고 있는데 은행에서 받았는데 은행에서 예를 들어서 3.5% 받았대요. 근데 내가 이런 것들 공부하다 보니까 뭐예요? 이런 교보생명이나 이런 데 지금 2.6%잖아요. 그러면 낮잖아. 그럼 한번 찾아가 보는 거예요. 왜 다른지, 그럼 자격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그럼 여러분의 가정에 금리 1%라도 인하시킬 수 있는 여러분들 역할을 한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아, 정말 여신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담보대출이라는 게 중요하구나, 이런 담보대출을 할 때 어떠한 점을 주의하겠구나, 서민들은 어떠한 걸 필요로 하겠구나, 이런 것들을 같이 생각해보고 실제적으로 경험을 해보면서 이런 것들 하나하나씩 알아가는 것들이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경험이라고 생각이 된다는 거죠. 단순하게 대외활동, 공모전, 자격증 이런 것도 좋지만 거기에 이러한 무기들이 더 장착이 돼 있다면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더 중요한 건 이렇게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적어도 저와 같이 하는 친구들은 이런 것을 한번 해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제가 아까 한 얘기 그대로 나오죠. 일반적으로 보험사 금리는 시중은행보다 높다는 인식이 있지만 올해 들어 보험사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계속 낮아져서 은행 대출 금리와 비슷한 수준까지 떨어져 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은행은 지금 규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보험사 가서 주택담보대출 금리 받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죠. 근데 사람들이 갖고 있는 편견들이 있어요. 아, 보험사는 약간 찝찝해. 그리고 금리가 높을 거야. 아니라니까요. 여기 아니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이 있으면 알려주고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는 그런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clears throat> 그래서 보험업계 관계자는 자, 보험업계 초저금리 환경에서 수익을 내기 위해 다양한 상품을 출시하고 있으며 주택담보대출도 그중 하나. 그럼 뭐예요? 보험회사도 보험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보험을 판매하는 루트도 다양한 채널도 있고 그것이 아니라 이런 담보대출을 활용을 해서 자금을 융통하는 그러한 기능도 하고 있다. 우리가 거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 기사는 은행권 테블릿 PC 활용한 방문 영업 고도화한다. 개인 퇴직연금 가입부터 단체 상담, 대출 신청까지 지금 다 태블릿으로 활용하고 있다. 자, 우리은행은 이렇게 하고 있고 신한은행은 이렇게 하고 있고 국민하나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럼 결국은 뭐예요? 태블릿을 활용하고 있다는 방향성은 대부분 비슷하지만 은행별로 태블릿을 실질적으로 활용하고 있는 모습들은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현장 방문을 토대로 해서 이러한 내용들을 디테일하게 한번 확인을 해보고 면접장에 가는 것도 여러분들 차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고, 현장 방문에 대한 내용을 모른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설명해 드린 대로 지금 가서 엉뚱한 거 물어보는 게 아니라 핵심 질문을 하고 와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영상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지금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들 현장 방문 해보시면서 반드시 이러한 것들을 체크를 해봐라. 자, 은행들이 찾아가는 금융 서비스를 경쟁적으로 확대하고 있다. 자, 그럼 뭐예요? 은행들은 이제 예전에까지는 그냥 앉아서 찾아오는 고객들을 받아도 됐다는 거예요. 왜? 너무 고객이 많이 오니까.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죠. 코로나도 겹쳤고 경제도 안 좋고 작년에 은행권 신뢰에 대한 부분도 있고 많은 분들이 은행 영업을 하는데 힘들어요. 그러면 그냥 앉아서 있을 것이냐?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이러한 태블릿이나 이러한 모바일 기기, 이러한 선진화된 시스템을 활용해서 찾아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찾아가는 금융 서비스를 하고 있다고 하는 거고요. 자, 근데 테블릿 PC를 활용해서 서류 준비 및 인증의 번거로움을 줄이고 업무 범위는 대폭 넓혔대요. 그리고 코로나 이후 영업점 방문을 줄면서 태블릿 방문 영업이 새로운 비즈니스의 한 축이 될 거다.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태블릿 PC에 대한 활용 방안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이러한 것들이 시중은행의 면접 PT에서 나올 수 있는 주제도 될 수 있고요. 이게 주제가 되지 않는다면 면접 질문 때 이러한 이슈들이 여러분들이 활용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요? 만약에 임원 면접 갔어요. 근데 저 뭐 지금 신한은행 현장 방문 해본 적 있어요? 그러면 대부분 친구들은 뭐라고 해요? 네, 한 2번 가봤습니다. 그 여기서 끝나. 그럼 그 다음 면접관 질문은 그럼 2번 가봐서 뭘 느꼈어요? 아, 뭐 상대적으로 서비스가 친절하고 직원분들이 되게 좋았습니다. 뭐 거기까지야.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걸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신한은행에 가봤어요 라고 했을 때 차별화된 답변을 한 번 여러분들이 한 번에 끝나려면 뭐예요? 이러한 이슈들을 알고 적용시키는 게 중요하다고요. 네, 저는 신한은행에 입행하기 위해서 7군데의 지점을 돌아다녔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가장 특이하고 가장 기억 남고 신한은행원이 돼서 가장 해보고 싶었던 것들은 태블릿 PC를 타하는 것과 달리 이러한 면을 활용하고 있었고, 이렇게 활용하다 보니까 고객들의 반응은 어땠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양한 상품들을 활용해서 다양한 상품들을 테블릿 PC를 활용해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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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고객의 입장에서 좀 더 보기 쉽고 좀 더 빠른 서비스가 제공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요. 제가 입행한 후에 신한은행에서 일한 것들을 어떻게 보고 싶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해봤다면 뭐 말을 유창하게 잘하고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지금 은행 측에서 원하고 있는 자, 태블릿 PC 활용을 지금 고민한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내가 현장 방문을 하면서 내가 이것들을 느꼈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고객 입장에서 또 편리하게 할지 내가 생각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실무진 면접, 임원 면접 다 상관이 없어요. 왜? 결국 사람이 나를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다른 지원자들은 계속 자격증 얘기할 때 나는 이런 이슈 하나로 해서 내 퍼펙트한 답변을 던졌어요. 그러면 면접관 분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쳐다볼 거예요. 그래서 면접 가는 학생들은 의심하지 마세요. 제가 얘기한 거를. 무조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면접관의 심리를 알아서 그런 게 아니라, 아니 똑같은 사람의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키워드 하나 드리면 태블릿 PC 관련된 영업, 그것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봐보세요. 얼마나 친절해요. 관심 있으면 할 수 있다니까. 우리은행, 하나은행, 뭐 신한은행 여기 다 나와 있잖아. 그러면 이런 것도 신문에서 보고 영업점 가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진짜 하나 보는 거야. 그리고 뭐가 좋은지 안 좋은지 그걸 옆에서 쓰라니까요. 이게 공부예요, 여러분. 이번 지금 하반기 때 만약에 지금 내가 서류에서 다 미끄러졌다. 아, 포기하지 마요. 포기하지 말고 다른 일반 기업 준비하면서 은행권 진짜 가고 싶으면 이렇게 해서 내년 상반기 때 가서 입행하면 되는 거죠. 뭘 걱정을 해요. 아직까지도 앉아서 그냥 앉아서 하는 공부하고 있다. 안 돼요, 안 돼. 여러분. 자, 계속 보면 은행권 2단 태블릿 앱 고도화. 21일 은행권에 따르면 시중은행 태블릿 브랜치 활용해서 관련 플랫폼을 고도화하고 있다. 야, 우리은행은 그러니까 이런 용어도 아는 게 중요해요. 내가 우리은행 지금 면접이다. 그러면 위니미니가 입에 계속 반복 수달 돼 있어야 된다는 거지. 자, 그리고 기존에는 뭐예요? 기존에는 개인 고객의 수신 등 간단한 업무 처리만 됐는데 새로운 앱에서는 뭐예요? 기업 고객 여수신 상품 상담, 청약저축 뭐 이런 게 다 돼 있다는 거잖아요. 그거 얼마나 좋아. 그럼 우리은행, 신한은행 가는 사람들 이걸 잘 봐야죠. 그래요, 안 그래요? 너무 좋잖아요. 활용하기 좋은. 그래서 이러한 기사를 한번 보시고, 아, 이렇게도 우리가 면접이나 자소서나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겠구나. 그런 것들 여러분들 한번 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요즘에 점점 공부하는 인원들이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돼요. 꾸준하게 해야 돼요. 꾸준하게. 꾸준하게 해가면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거 댓글로 쭉쭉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화이팅 하시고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